안녕하세요. 라르고팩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캔디스톤 김현지입니다.
대표님, 오늘 대표님 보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네일 아트 한 거를 본 적이 없는데 오늘 정말 처음 봤습니다. 대표님을 안 이래로. 근데 워낙 바쁘셔가지고 할 시간이 없으셨던 건 알겠는데 하시니까 진짜 예쁜데요.
제가 셀프 네일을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저는 할 시간이 없네요. <laughs> 대표님도 그러지 않으세요?
그쵸. 네, 저도 떡 잘 안 먹어요. <laughs> 근데 사실 저희 업종이 5월이 정말 바빴거든요. 그래서 촬영도 한번 미루고 이렇게 오늘 만나게 됐는데, 근데 캔디스톤 보면은 성수기, 비성수기가 따로 없는 것 같긴 한데 언제 제일 바쁘세요?
저희는 이제 여름 휴가철이 초극성수기기는 한데요.
네.
그래도 저희도 1년 내내 꾸준히 바쁜 편이에요.
그쵸.
네.
그 비결이 뭔지 오늘 좀 알아보고 싶어요. 혹시 광고 때문일까요?
<laughs> 광고도 지금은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저희의 가장 큰 무기는 SNS 마케팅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정말 SNS 마케팅 덕을 많이 봐서 오늘 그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이 부분이 사실 광고비 지출하지 않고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비결이잖아요. 오늘 캔디스톤 그대로 따라해도 될까요? <laughs>
<laughs> 업종에 따라 좀 다르시겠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초보자분들이시라면 저희가 어떻게 했는지를 많이 벤치마킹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도 어느 정도 매출이 될 때까지는 거의 광고비를 지출하지 않았다고 봐도 되거든요.
대표님, 근데 SNS 종류가 많잖아요.
네네, 많죠.
어떤 걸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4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블로그. 블로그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계신 경우, 카페나 식당처럼 고객님들이 꼭 방문을 해주셔야 되는 경우에 하시면 좋아요. 저도 이제 식당이나 어디를 갈 때 요즘 너무 식당이 잘 없어지고 하니까 이제 블로그에서 그 식당 이름 치고 최신 순으로 정렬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최신 글이 2018년이다. 그러면 이제 이 식당은 <laughs> 없어졌을 확률이 크죠. 그런 식으로 검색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방문기 같은 리뷰가 있어주면 좋고요. 취급하시는 상품이 좀 자세한 리뷰가 필요한 경우도 블로그를 하시면 좋아요.
자세한 리뷰면은 화장품, 전자기기 이런 거가 속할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작동 방법이 좀 복잡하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블로그를 확인하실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인데요.
네.
사실 인스타그램이 제일 핫하죠, 요즘은. SNS 마케팅으로 많이 활용하시고 활용하기도 되게 쉬운 편이에요. 사진 한 장만 있으면 되니까. 잘 맞는 업종이라고 굳이 말씀을 드리면 이제 비주얼적인 요소가 중요한 경우, 아무래도 인스타 사용층이 20대, 30대다 보니까 그 층에 맞는 경우 이제 인스타그램은 꼭 계정을 운영하시는 게 좋아요.
예쁜 사진이 올라가면 아무래도 눈, 이목을 끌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클릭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또 어떤 게 있나요?
또 이제 페이스북 있는데요. 사실 이제 예전만큼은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요, 페이스북을. 하지만 이제 페이스북은 커뮤니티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자전거라든지 낚시같이 이제 동호회적인 성격, 커뮤니티적인 성격이 강한 상품을 취급하시면 그런 관련한 페이지를 운영하시면 이제 커뮤니티 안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마케팅을 하실 수가 있죠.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일까요?
그쵸. 이제 페이스북 안에 이제 페이지를 개설할 수가 있는데 네이버 카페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에 좀 핫한?
<laughs> 네, 맞아요. 틱톡이죠.
아, 네.
요즘 틱톡 이제 10대들이 정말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그 감성을 <laughs> 쫓아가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제 요즘은 아무래도 비디오 플랫폼이 대세다 보니까 또 유튜브 같은 것도 하시면 좋지만 이제 하나 만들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제 틱톡 같은 경우는 10초에서 아무리 길어도 1분 이내에 영상을 이제 짧고 재밌게 만들면 되는 거라서 이제 시작하는 컨텐츠이다 보니까 선점하시면 좋기는 하죠.
맞아요. 설명을 듣다 보니까 요 네 가지 중에 저희 업종에는 일단은 뭐 인스타나 짧은 영상인 틱톡 요런 게 조금 더 어울릴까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
네네. 네. <laughs> 네, 그렇죠.
어떤 게 저희 업종에 맞을까요?
이제 대표님은 아무래도 사진을 너무 예쁘게 잘 찍으시니까 상품 자체도 예쁘고, 그래서 인스타가 사실은 제일 어울리는 것 같고, 예.
음, 음, 주력으로.
이제 그런 이제 만드는 베이킹 영상이 가능하시다면 틱톡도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 그리고 그 영상끼리 공유가 되거든요.
음,
틱톡에서 찍은 영상을 지금 인스타 릴스라는 플랫폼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저희도 같이 쓰거든요.
음. 아, 틱톡이랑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오.
그렇게 해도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죠.
아, 네. 지금 제가 팔로워가 사실 계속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쌓인 거라서 이제 더 많이 모으고 싶기는 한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인스타그램 마케팅 공격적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고 효과적으로 마케팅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거든요. 정말 0명이라고 생각하고 팁을 주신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초보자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리면 일단 사진을 100개는 올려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일단 어떤 고객이 우리 프로필 들어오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지만 들어왔을 때 스크롤할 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 아, 여긴 볼 게 있구나 하고 팔로워를 늘을 확률이 있는 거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일단은 게시물을 최대한 많이 모아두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진짜 나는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내 거에 들어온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주로 사용하시는 해시태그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키워드 말씀하시는 거죠?
앙금 플라워 케이크, 떡 케이크, 저 같은 경우는 셀프 네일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음, 네. 네.
그런 걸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그 해시태그를 사용해서 올리신 내 잠재 고객의 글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도 정성스럽게 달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분이 내가 누군지 한번 타고 들어올 확률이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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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접근을 하시다가 이제 조금 꾸준히 하셔가지고 몇백 명 정도 모았다 이러면은 이제 내 상품도 좀 생겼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상품을 가지고 이제 좀 얼마 안 되는 팔로워지만 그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regram 이벤트 같은 걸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조금 더 내 거가 바이럴을 탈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무료 체험 이벤트 같은 거에서 리그램 해주세요.
네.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당첨이 된 분들이 계셔서 이제 상품을 보내드리면 그분들이 그 상품을 또 올려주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그것도 이제 마케팅으로 활용하실 수 있죠.
몇백 명 정도 모였을 때 이런 거를 하고 또 이제 그 인원수에 따라서 다른 전략들이 있나요?
네. 네. 이제 몇천 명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체험단 같이 조금 더 주기적으로 내 상품을 많이 써주고 또 그분들의 이제 퀄리티도 조금 이제 어느 정도 팔로워가 있으신 분들을 상대로 이제 좀 주기적으로 내 상품을 보내주고 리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체험단 같은 걸 진행하시면, 네, 서포터즈 같은 걸 진행을 해주시는 것도 저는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서포터즈? 잘 해주시는 거죠, 대체적으로?
이제 좀 우리가 괜찮은 업체가 됐다 <laughs> 이러면은 잘해주실 확률이 높고 또 그분들한테 피드백을 많이 받아요. 이제 이런 상품은 어땠다, 저 어땠다 그런 거에 또 좀 반영을 하기도 하고 그렇죠.
지난번에 말씀 나눴던 거랑 조금 겹치는 걸 수도 있겠는데 업체에서 정말 전화 많이 오거든요. SNS, 인스타 계정만 파도 <laughs> 업체 같다 그러면은 마케팅 업체에서 그렇게 알고 전화가 오는데, 근데 또 얘기 듣다 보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들에서 어떻게 좀 선별을 해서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노하우 있을까요?
네, 일단 처음에는 그런 업체에 대응을 하지 마세요.
내가 일단 모를 때는.
<laughs> 네, 일단은 본인이 공부를 먼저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해야 내 상품을 보고 사람들이 찾아오는지를 좀 파악을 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SNS를 운영할지도 방향을 잡으신 다음에 이제 아, 내가 이거 좀 버거워. 사실 처음에는 그런 거 할 시간 많잖아요.
네. 내가 업체를 고를 정도의 지식을 먼저 갖고 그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정말 그 정도 지식 갖출 때쯤이면 어느 정도 매출이 <laughs> 일어나기도 하고 또 그렇게 업체에 돈을 쓸 수 있을 정도가 될 때, 그때.
그쵸. 금전적인 부분도 무시 못하니까.
대표님, 그리고 인스타 보다 보니까 예뻐서 뭐 하나 클릭했더니 상품 페이지로 연동이 되던데 그거는 뭔가요?
그게 이제 인스타에서 되게 장점으로 꼽히는 쇼핑 태그라는 기능인데요.
네.
이제 내 홈페이지를 바로 연결을 시켜주니까 어떤 사람이 이 상품이 마음에 들거나 예뻐서 들어왔을 때 바로 내 홈페이지로 결제할 수 있는 페이지로 연동이 되니까 되게 중요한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서비스예요.
쇼핑 태그요? 이 쇼핑 태그 하려면은 좀 복잡한가요?
일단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드셔야 되고요.
페이스북이요?
네, 페이스북에서 페이지를 만들고 그 페이지와 내 인스타를 연결을 하신 다음에 페이지에서 카탈로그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거기에 내 상품을 업로드 하신 후 이제 그걸 <laughs> 연결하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요. 인스타도 겨우 하는데 <laughs> 페이스북 페이지까지 만들어서 이걸 연동시키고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laughs> 페이지, 조금 복잡하긴 해요. 카페24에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저도 요즘 알았는데 일단 쇼핑태그 승인을 받으신 다음에 이제 상품을 사실 카페24에도 올리고 페이스북에도 올리는 거잖아요.
카페24요? 네. 음, 음, 네.
그거를 한 번만 하면 되게끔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카페24에 일단 상품을 올리시면 그거 숍스 기능을 통해서 바로 그 상품 정보를 다 싸줘요.
음, 네.
저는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음. 오, 그러면은 카페24에서 바로 이 링크를 연결해주기 때문에 뭐 신뢰도나 정확도도 높겠네요.
그쵸. 페이스북에서 직접 제가 입력하는 것보다 카페24에 들어가는 정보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져서 노출도 되게 좋다고 알고 있어요.
음, 음. 아, 혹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런 걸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을까요?
자기가 운영하는 홈페이지라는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그 계정 주체가 네이버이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받을 수가 없게 돼 있어서 사실 인스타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하시려면 자사몰을 저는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아, 자사몰 이렇게 중요하군요. <laughs> 진작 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저희 이거 인스타그램 숍스 정말 궁금한데 이거 한번 실습해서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숍스를 보여드리면 이제 여기 관리자 메인 페이지 들어왔고 이제 앱스토어에 끝 들어가셔서 바로 가기 하시면 이제 여기 카테고리가 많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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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SNS 누르시면 페이스북 채널이라고 돼 있는 거 누르셔서 이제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음, 네,
저는 받았기 때문에 이동하기로 가고 이제 페이스북 채널에서 이제 설정을 하기를 맨 처음에 누르시면
음, 네. 아, 숍스 설정이 있구나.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저는 이렇게 돼 있는데 본인의 인스타 계정을 연결을 하시고 인스타그램 쇼핑을 사용하는 걸로 설정을 하시면 올려져 있는 상품들이 바로 싸져요.
네, 네. 음, 네. 와, 이거 카페24의 기능이 진짜 많네요. 근데 이거 다 무료 서비스인 거잖아요.
그쵸, 무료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카탈로그에 연동된 상품이 7,564개죠.
음, 와.
이거 혼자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gasps>
<laughs>
혼자 수공을 하느니 이거 이용하는 게 낫겠는데요?
그리고 인스타에서도 숍스라는 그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서 이제 피드를 보는 것처럼 그냥 상품을 볼 수도 있게 돼 있어요.
네. 음, 음.
상품 정보가 다 들어가니까 노출이 더 잘 된다는 거죠.
아, 카탈로그처럼도 이용할 수 있는.
네네네. 저는 심심하면 그것도 많이 봐요.
네.
어떤 상품을 사람들이 팔고 있나.
아, 정말 배우면 배울수록 <laughs> 신세계인데, 뭔가 빨리 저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스토리가 여기 있고요. 저희는 상품을 좀 많이 보여주기는 해요.
음,
이렇게.
음, 우와.
워낙 상품이 많아서 사람들이 뭐가 잘 나가는지 궁금해할까봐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음. 지금 여기가 고정된 건 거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끝에 공지사항 같은 거 왜 이렇게 많이 올렸어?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뭘 이제 이제 외국 분들 문의가 많아가지고
음, 글로벌도 있어요. 오,
아.
여기다 해놓고 이거 그냥 못 보셔서 DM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은 이거 해서 더보기 해서 링크 복사해서 그냥 붙여줘요.
음. 네. 네. 아.
릴스가 이제 새로 생겼어요. 얼마 전에 여기 두 번째 요 모양인데 이제 뭐든지 처음 생긴 거를 제일 밀어주게 돼 있거든요.
네. 네. 음. 짧은 영상인 거죠?
네, 짧은 이제 간단하면서 재밌는 영상들.
네.
근데 이 노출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꼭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릴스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조회수가 12만이 넘고 댓글도 100개씩 달리고.
음. 음. 이렇게 조회수가 터지면 대표님 같은 경우는 자사몰로 연동돼서 뭐 품절 대란이 일어나고 이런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 상품 상단에 이게 쇼핑백 같은 그림 있잖아요.
오. 네.
이게 쇼핑 태그가 연결됐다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이거를 이제 저희 상품하고 연결을 시켜놓은 거고요.
쇼핑 태그를 사용해서.
여기 보면 제품 보기가 있어요.
음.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저희가 상품을 걸어놨고 요거를 누르면 이제 웹사이트에서 바로 저희 홈페이지로 연결이 돼요.
아. 음.
그러면은 이제 요거 보고 이거 사야겠다 하고 생각하시고 생각보다 다시 찾아보기 귀찮아서 그냥 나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아.
네, 바로 연결이 되니까 구매로 바로 연결이 돼요.
음. 그 쇼핑 태그는 그럼 어떻게 달아요?
쇼핑 태그는 이제 쇼핑 태그 일단 승인을 먼저 받으셔야 되고 그 부분이 조금 까다로운데 이제 승인을 받으셨다고 치면 이렇게 넘기시고 여기 뭐 필터 다는 거 넘어가시면 여기 제품 태그하기가 생기죠.
네. 음. 네. 음. 음.
사람 태그하기 밑에.
아. 네네.
요게 원래 없거든요. 근데 쇼핑 태그 승인을 받으시면 이걸 눌러서 이 상품을, 이게 야광 스티커거든요.
음. 네.
검색을 하면 검색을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승인 버튼 누르면 이제 쇼핑 태그가 달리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이 검색이 된다는 말은 저희 제품들이 어딘가에 등록이 돼 있는 거?
네. 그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페이스북 카탈로그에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숍스를 통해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숍스를 통해서 옮겨놓고 이제 여기서 그거를 불러와서 쇼핑 태그를 붙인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보니까 이해가 바로 되네요.
오늘 배워보시니까 어떠세요?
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고 빨리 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요. 그리고 요즘같이 이제 10대부터 30대는 거의 SNS 정말 많이 보잖아요. TV보다 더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저희가 진짜 이렇게 자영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 SNS 마케팅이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빨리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제일 중요한 이제 비용이 거의 안 든다는 거.
맞아요. 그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빨리 업체 계정 만드시고 하루라도 빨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00장 올리는 거 목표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SNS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유료 광고하기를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유료 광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하실 텐데 현지 대표님 도움 받아서 좋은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